그래서 이렇게 훤히 뚫려 있는데 거기에 1월 달인데 이게 대보름이었어요. 달이 이만한 게 와서 톡 걸쳐 있는데 제가 그 달빛을 저기 삼아서 벌리를 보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딱 자세 좋게 이렇게 벌리를 쫙 보고 있다가 갑자기 떠올랐어요. 갑자기. 저도 모르게 하나님, 저 남조선 좀 가게 해주십시오. 근데 그 하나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? 어디서 나왔을 것 같습니까, 여러분? 북한에서 종교를 가진다는 건 김일성의 주체사상을 전면으로 반박하는 것 때문에 총살감이거든요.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어디서 나왔냐면요, 제가 드라마를 보니까 이 한국 사람들은 밥을 먹을 때도 뭐 이러면서 뭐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하고 이런 걸 하더라고요. 그리고 막 뭐 무슨 시상식에서도 뭘 트로피를 받으면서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그러고, 이거 지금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